자, 증장천왕 꺼내서 공중몹 잡도록 하겠습니다.
어깨가 너무 뜨겁군.
아, 아! 아, 아, 잠깐만, 억지 부리지 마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위에 가서 돈, 돈 좀 구걸 좀 해야겠다. 위에 사냥하시는 분 있을 거 아니야. 아, 잠깐만, 진짜 아니다. 이거는 진짜 아니다. 아니, 근데 어떻게 한 명도 없어? 아니, 한 명은 있을 수 있잖아. 한 명, 한 명. 아니, 뭐 내가 많이 찾는 것도 아니고 한 명을 찾는 건데 이게 어떻게 한 명도 없냐? 아니, 진짜 거상 망한 거 아니야? 어떻게 새벽 두 시, 아니, 근데 이게 평일 두 시가 아니고 오늘 일요일이잖아요. 일, 일요일 새벽 두 시인데 최상위 사냥터에 어떻게 사람이 한 명도 없어? 심지어 여기가 무슨 뭐 시골 서버면은 내가 그러려니 해. 근데 여기는 심지어 백호 서버야. 거상의 제일 서버. 심지어 지금 아까 접속할 때 빨간불 들어와 있었어요. 근데 최상위 사냥터에 사람이 한 명이 없는 게 이게 말이 되나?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 아니야 이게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괜히 미랑 국구는 바글바글 할걸? 아니 근데 그리 바글바글 한데, 아니 그러니까 이벤트 하는 거 나도 알아. 그러니까 조구 잡으러 가시고 뭐 밥안 캐시고 이건 아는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<laughs> 근데 이럴 수가 있어? 아니 여기 백호 서브야, 백호 서브. 아니 어떻게 한 명도 없어. 사냥터를 심지어 내가 속성 사냥터를 한 곳만 갖고 간 것도 아니고 지국 증장 두 곳을 갔는데 <laughs> 사람이 한 명이 없네. 삼문 사문 있었잖아요. 아니 그러니까 삼문 사문은 있잖아. 그게 더 웃겨. 삼문 사문은 심지어 잡는 사람들 많았는데 지국 증장은 뭐야? 아, 왜 어떻게 아무도 없어? 이럴 수가 있어? <laughs> 많이 충격받았네. 아, 좀 이게 상황이랑 좀 맞물려가지고 좀 충격적이네요 진짜. 이게 아니 뭐 한두 명은 솔직히 있을 줄 알아서 한 두세 명 이쯤 이, 이 정도 있지 않을까. 이게 증장 유저는 없을 수 있어. 증장은 평소에도 사람이 없으니까. 근데 뭐 이 지국 유저 정도는 보통 있거든요. 한두 분 정도 그 맨 위에서 옥상에서 사냥하시는 분들이 보통 한두 분쯤 있는데, 야 이게 한 명도 없으니까 그냥 거상의 밸런스의 현실이다 이게. 이게 지금 웃을고 넘어갈 일이 아니고 이게 현재 거상 최상위 사냥터의 밸런싱의 현실이야 이게. 이게 말이 되냐고. 어떻게 이래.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. 이게 크레이, 말 그대로 크레이지한 상황이라니까 이게.